지난 시간 예전에 찍먹하고 유기된 밤콩맨의 부캐릭 클레릭을 다시 키움으로 자투까지 먹여줬었죠. 오늘은 클레릭 육성 영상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그렇다. 부캐릭에게 자투를 먹여줌으로써 홀리 심볼 마스터까지 제대로 키워보려고 마음먹었다. 애정 듬뿍 담은 신매미 프로젝트죠. 부캐를 키우는 이유는 간단하다. 숲의 갈림길 일 층 선장을 하고 싶은데 샤프아이즈가 없는 직업은 이 층 삼 층 파티 구인이 어렵다. 그래서 무료 신매미를 운영함으로 일 층에서 일비랑 피나카 파밍을 노려보려는 겁니다. 그리고 숲의 갈림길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다른 솔풀 파밍 사냥터에서도 신매미 캐릭이 꽤 쓸모있을 거라 생각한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여태껏 줄곧 죽숲쩔만 받아왔던 밤콩맨은 경험치가 생각보다 안 차는 걸 느끼게 되었고, 마침 부캐릭 길드원들이 유사 검켄쩔을 체험시켜주겠다고 해서 테스트 겸 살짝 맛만 보기로 했다. 그 결과 마법 공격을 그대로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들어오는 데미지는 최대 천삼백을 넘기지 않았다. 자쿰의 투구 덕분이겠지요. 이번 테스트를 통해 검켄쩔이 어떤 느낌인지 선행학습을 할 수 있었고, 그렇다면 이제 진짜 검켄쩔을 받아봐야겠지요. 그렇게 검켄 싸대기 쩔러를 만나 경험치를 얼마나 먹는지 물어보았고
육십삼 렙이시면 구십오만에서 백만 사이 먹을 것 같은데요.
한 타임 이백만 메소를 줬다. 생각보다 많이 비싸잖아. 쩔해주시는 분의 레벨은 백오십일. 그럼 사냥을 시작해볼까요? 밤콩맨, 아니 밤사라기 사냥타임 스타트. 하하, 힐로 공격하니까 좀 짜치지요. 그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검켄 싸대기쩔을 받을 수 있었고, 두 대만 맞아도 죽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집중이 필요했다. 그리고 싸대기쩔을 받으면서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일 층에서 이 층으로 빠르게 올라가는 방법이 있다. 줄타기 대신 바로 이 자리에서 텔레포트를 사용하게 된다면 훨씬 빠르게 올라갈 수 있다. 아직 레벨이 낮아서 미스가 자주 뜨긴 하지만 레벨이 오를수록 미스 횟수는 자연스럽게 줄어들 거고 그만큼 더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 하나, 몬스터에게 데미지가 들어갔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데미지가 들어가게 된다면 몬스터 위에 체력바가 생성되는 걸로 데미지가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크해야 될 것은 쩔러가 미리 말해주겠지. 혹시 모를 불상사를 대비해 피뻥 스킬이 끝나갈 때쯤 피뻥 캐릭터 옆줄에 매달리면 된다. 그렇게 한 시간 사냥이 끝나게 되었고 경험치를 확인해 봐야겠지. 와우! 육십삼 레벨에 백칠만을 획득할 수 있었다. 자본을 가진 유저라면 검켄쩔을 적극 추천한다. 이후 밤콩맨은 죽숲과 얼마나 차이나는지 궁금해졌다. 궁금하면 몸소 체험해보면 된다. 크크크크. 비교하기 위해 엘라스로 달려왔고 죽숲의 장점은 클레릭은 빠른 취업이 가능한 게 장점인 것 같다. 검켄쩔에 비해 비교적 저렴한 사십만 메소를 내고 이번엔 죽숲쩔을 받아보았다. 직전에 검켄쩔을 체험했던 터라 두 쩔의 차이점이 자연스럽게 느껴졌다. 죽숲쩔의 가장 큰 장점은 저렴한 쩔비. 부담 없이 경험치를 챙길 수 있는 구조다. 그리고 몬스터의 공격력이 낮기 때문에 긴장하면서 컨트롤할 필요 없이 꽤 안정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 이동 동선도 거의 없고 포지션만 잘 잡아두면 사냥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다 보니 장시간 플레이에도 피로감이 적은 편이다. 그래서 중레벨대 사냥터로서 죽숲쩔은 여전히 효율적인 선택지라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검켄쩔의 가장 큰 장점은 단연코 압도적인 경험치다. 몹 밀도도 좋고 한 마리당 주는 경험치 자체가 다르다. 물론 그만큼 리스크도 있지만 레벨이 받쳐준다면 성장 속도는 정말 말도 안 되게 빠르다. 높은 경험치를 획득하는 만큼 단점도 있다. 메소가 빠르게 거덜날 수 있다는 단점도 있다. 그래서 자본이 넉넉하지 않은 상태에서 빠르게 경험치를 올리고 싶다면 먼저 죽숲쩔로 메소를 모은 뒤 검켄 싸대기쩔로 넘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다. 그렇게 한 시간 경험치를 확인해보니 육십이만 정도 경험치를 획득했다. 싸대기쩔과 비교하면 아무래도 조금 아쉬운 수치긴 하지만 그렇다고 마냥 부족하다고 보긴 어렵다. 안정적인 구조, 낮은 피로도, 저렴한 쩔비까지 고려한다면 죽숲쩔은 나름 매력있는 사냥터라고 말할 수 있다.
오! 저 처음 써봄 도어.
아이 귀여워라. 이후 밤콩맨은 칠십칠 레벨의 태무심 프리를 찾아 일 대일 파티를 진행하게 되었다. 참고로 태무심과의 파티 사냥은 쩔비가 없습니다. 즉 완전 무자본 유저들도 메소 걱정 없이 경험치를 쌓을 수 있는 꽤 괜찮은 사냥 방식이라는 얘기지. 태무심 프리와 함께하는 사냥의 장점은
저 빨래 좀 꺼내고 올게요. 지송.
정해진 시간 없이 서로 조율하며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다. 게다가 이 층으로 심을 배달해주기 때문에 편의성도 상당히 높은 편이라 무자본 뉴비들에겐 정말 좋은 구조라고 할 수 있다. 물론 칠십오에서 칠십육 레벨의 태무심 프리랑도 파티 사냥을 할 수는 있다. 하지만 이 구간 priest들은 버프 지속 시간이 짧기 때문에 사냥의 흐름이 자주 끊기게 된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최소 칠십칠 레벨 이상의 태무심 프리와 파티 사냥하는 걸 추천한다. 그리고 나중에 본인이 칠십칠 레벨이 된다면 메소업을 찍은 허밋과의 파티 사냥. 이 조합은 사냥 효율도 나쁘지 않은데다 시간당 약 백만 메소를 벌 수 있다고 알려져 있다. 꽤 매력적인 수입 루트지만 문제는 메소업을 찍은 허밋 자체가 드물다는 것. 그래서 지금의 나처럼 priest 깐부 한 명 구해놓고 천천히 함께 파티 사냥을 이어가는 것. 이게 현실적이면서도 나름 괜찮은 선택지라 생각된다. 오늘은 총 세 가지 방식의 사냥을 경험해보았다. 첫 번째, 검켄 싸대기쩔. 고효율을 추구하는 유저, 자본이 어느 정도 있는 유저에게 추천한다. 두 번째, 죽숲쩔. 자본이 부족하거나 부담없는 사냥을 원하는 유저에게 추천한다. 세 번째, 태무심프리와 파티 사냥. 쩔비가 들지 않는 무료 사냥 방식으로 완전 무자본 유저에게 추천한다. 각 방식마다 장단점이 확실하니 현재 자본 상황, 레벨, 플레이 스타일에 맞춰 잘 골라타면 될 것 같다. 밤콩맨과 밤사락이 함께 숲간에서 사냥하는 날이 오겠죠. 이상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다른 루트로 레벨업을 도전해보겠습니다.